있고, 살다 보면 신나게 좋은 사람 만나서 막 다닐 때도 있지만 어떤 때는 가라앉아 가지고 꼼짝도 하기 싫고 어, 자기가 벗은 속옷조차 빨기 싫어서 그냥 이부자리도 팽개쳐 놓고 지내는 게 사람인지도 몰라요. 그런데 에, 내가 정말 하나님이 나를 늘 꼭 끌어안아서 보존해 주시고 이끌어 가신다는 이 감각이 정말 늘 살아있느냐? 그런 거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곱씹어 보면 다 감사할 수 있지만 평소에는 별로 고마운 줄 모르고 살아가는 건지도 몰라요. 사는 게 힘들고 사는 게 퍽퍽하고 그리고 하는 게 자꾸 맥혀서 어렵고 힘든 일의 연속이니까 뭐 어떤 때는 죽으라 하고 일을 해도 손에 쥐는 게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실망하고, 이게 우리의 현실의 모습인지도 몰라요. 그런데 노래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좋은 얘기죠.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의 삶이 늘 푸른 초장에서 그냥 손만 내밀면 언제나 먹을 게 있고 그냥 목마름 없이 늘 갈증 해소하면서 갈증 없이 살고 있느냐, 사는 게 목마름이 없느냐. 그래서 우리 중에 그런 사람이 몇이나 될까? 늘 좋고 늘 행복하고 늘 속이 시원하고 맥힌 게 하나도 없고, 아, 사는 게 참 좋네, 어떻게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 이러고 사는 사람 있어요? 나권사가 지금 손든 거야. 안 보여. <laughs> 여기까지만 보다가 말아. 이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정말 이게 몇천 년 동안 부른 노래인데 우리는 이 노래를 부르면서도 실제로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고백하고 주님한테 넘치는 은혜를 받은 기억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그렇게 녹록치 않다. 때로는 퍽퍽하고 때로는 앞뒤가 꼭꼭 맥혀가지고 죽을 것 같고 지치고 고네서 정말 한 발자국도 못 내밀 것 같은, 잠시 반짝했던, 잠시 즐거웠던 기억은 있는데 그게 언젠지 모를 정도로 우리의 현실의 삶은 고달픔의 연속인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푸른 초장에 늘 있는 것도 아니고 물가에서 물장구 치면서 늘 목마르지 않게 지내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뭐 사는 게 별 감사가 없죠. 뭐 좋은 게 있어야, 감사할 조건이 있어야 감사하지. 성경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하는데 뭐 범사에 별로 감사할 게 없는 거야. 애들은 속색이고 속을 긁어내고 친구라고는 기댔는데 등 돌리고 나만 좋아하는 게 아니고 막 이런 여러 가지들을 겪었을 때 도대체 시편 기자는 왜 이런 얘기를 썼을까? 이 얘기를 우리한테 적용한다면 도대체 우리는 뭘, 왜, 뭐가 어떻게 잘못됐냐? 이런 생각을 했을 때 저한테 주신 깨달음은 이런 것 같아요. 여러분과 제가 푸른 초장에서 쉴만한 물가에서 아, 이게 참 좋구나. 아, 이걸 주신 이가 하나님이지. 내가 내 힘으로 쟁취한 게 아니지. 내가 막 노력했다고 이게 다 내 노력의 소산이 나한테 올 수 있게 해주신 분의 근원이 하나님이지 하는 이런 절박함을 감각이 살아서 매일 감사함으로 살지 못하는 이유가 어딨냐 했을 때 역설적으로 이 시편은 우리들에게 어떤 지적을 하냐면 여러분과 제가 사망의 골짜기로 가는 것을 두려워한다. 원수의 목전에 서려고 하질 않는다. 왜? 원수의 목전에 가봐야 하나님이 상을 베푸시는지 안 시는지 내가 확실히 알 수 있거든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자기가 진짜 가서 야, 이거 진짜 죽었구나, 정말 죽을 수밖에 없구나, 나 이제 끝났구나 할 때 내가 바라지도 않았는데 손이 쑥 들어서 나를 일으켜 세워주는 어떤 체험이 있고, 그리고 돌이켜보니까 그분이 나의 하나님, 나를 살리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있어야 하나님에 대한 감각이 살아있고, 아, 내가 어떤 일을 겪더라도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는구나 하는 어떤 살아있는 생생함이 있는데, 우리는 죽을 것 같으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은 죽을 것 같은 일이 벌어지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은 원수를 만나거나 원수 앞에 가야 할 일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예?
내가 뭐 무지하게 어려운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지 몰라도 여러분, 저는 그래요. 정말 쳐다보기도 싫다. 그러면 굳이 안 찾아가더라고요. 그리고 전화도 블락시켜. 간단한 거예요. 신경 안 쓰고 안 쳐다보고 안 만나면 되거든. 근데 뭘 그것 때문에 속 끓이고 막 내가 그때 왜 그 말을 못 해줬나, 아, 그렇게 해서 딱 했는, 했어야 되는데, 하지만 그 앞에 가면 그냥 속은 부글부글 건데 말 한마디 못 하거나 아니면 감정이 쏟아져서 막 토하느라고 제대로 따지지도 못하고 해결도 못하고 돌아오는 게 우리네 모습이라면, 우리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원수는 쳐다보지도 않고 생각지도 하기 싫고 속만 끓이다가 피하고 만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시편 기자가 얘기하는 원수의 목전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멋있게 내게 잔치를 베푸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붓는지 그 기적을 체험할 기회가 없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뒤집어 얘기하면 하나님을 안 믿고 산다, 이런 얘기예요. 하나님이 글로 우리를 이끌어가면 가기 전에 도망가고, 아, 됐어요 하나님. 아우, 걔는 생각도 하기 싫어, 쳐다보기도 싫어. 걔하고 나하고는 전화 끊고 사는 게 편하지 나 쳐다도 보기 싫어. 그러고 사는 게 우리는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적이, 하나님의 기적의 손길이 우리를 타치하기 전에, 매직 타치가 이루어지기 전에 우리는 이미 절단을 해버리는 게 아닌가 싶어요. 왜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저 여러 번 얘기하지만 제 선배 목사님이 암이다, 간암 말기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눈에 들어오지 않고 누가 수술 제일 잘하나, 누가 제일 잘 고치나는 의사 리스트만 찾더라는 거예요. 정말 솔직한 고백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는 그런 순간에 하나님 살려주세요라고만 부르짖지, 하나님께서 나를 왜 이 길로 이끌어 왔는지에 대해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내가 왜 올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는 스스로 생각하거나 하나님께 여쭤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여기 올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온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끌어 오셨다는 거예요. 그럼 물어봐야 되잖아요. 왜 나를 이렇게 끌고 오셨는지. 그래서 나를 죽이신다면 죽는 수밖에 없죠. 그런데 만에 하나 내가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와서 아, 내가 뭐가 잘못되고 내 영이 어떻게 죽고 내가 잘못된 가치관을 가지고 내가 왜 불필요하게 그런 그릇된 생각에 사로잡혀 살았는지를 깨달을 수 있다면, 그 자리에까지 가봐야만 내가 내 힘으로 발버둥 치면서 살았던 삶이 얼마나 어리석은 건지를 그 자리를 가봐야만 한다면 가야지요.
근데 우리는 안 가려고 그래. 그러니까 깨달음이 없어. 돌이킴이 없어. 그러니까 감사함도 없는 거예요. 내 힘으로 그냥 발버둥 치면서 살아보려고 기를 쓰고 그냥 어떻게든지 더 살고 싶은데 뭐 때문에 살겠는지, 왜 살라고 발버둥 치는지, 어떻게 하는 게 진짜 사는 건지 <laughs> 우리는 한 번도 안 물어봐, 스스로에게. 왜? 양들이 그런데요. 눈이 나빠가지고 자기 바로 앞에 놈밖에 안 보인대, 양들이. 그러니까 푸른 초장으로 다니고 쉴만한 물가로 다닐 때는, 벌판을 지나갈 때는 목자가 필요 없는 거예요. 뭐만 필요해요? 내 앞에 선 양의 궁뎅이만 필요한 거야. 그게 우리가 만나는 세상 전부인지도 몰라요. 자기 확장이나 자기 변혁이나 내가 나를 넘어서는 이런 노력은 없어. 그냥 옆에 보이는 놈이 전부 다니까 그 놈들하고 특별하게 어긋나지만 않고 걔네들 하는 대로만 따라하면 세상 뭐 그 잘못된 거 없는 거죠. 여러분들의 친구 관계나 여러분들의 만난 사람들의 어떤 범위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일상을 생각해 보세요. 양의 궁뎅이만 쳐다보고 사는지, 정말 목자의 음성을 듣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나를 어떻게 변화시키고 내가 어떻게 성숙해지고 성장해지는지, 그게 정말 나인지 우리는 묻고 사는지 저는 궁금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애저녁에 가고 싶어 하지도 않아. 그냥 저도 보니까 요즘에 약을 한 너댓 개를 챙겨 먹더라고, 매일 저녁. 점점 늘어나 약이. 야, 안 죽으려고, 안 아플라고. 근데 하나님께서 저를 좀 아프게 해가지고, 너 임마 네 힘으로 사는 거 아니야. 너 혼자만 위해 사는 게 아니야. 좀 가슴을 벌려봐. 그리고 남는 시간을 너만 위해 쓰지 말고 다른 사람에게 좀 써봐. 이런 가르침을 주시려고 저를 좀 쉬게 한다든지 아프게 할 틈이 없어. 내가 미리 다 처방을 내려서 내가 다 치료하니까 하나님께서 저한테 손 쓸 틈이 없어. 그러니까 뭐 하나님이 하실 일이 없잖아요. 하나님이 나한테 하실 일이 없어서 안 해주시니까, 못 하시니까 내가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는 감각이 생길 틈이 없어. 절박하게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건지셨다는 감각이 죽은 지가 오래된 거예요. 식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 맘대로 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또 죽음을 향해서 갈 수밖에 없어. 그래도 소용이 없어. 왜? 하나님께서 나를 왜 일로 끌고 오시고 이걸 어떻게 극복하고 앞으로는 어떻게 사는 게 바른 삶인지 아무리 소리치고 아무리 외쳐도 저는 공부를 통해서 또는 어떤 신비적인 체험을 통해서 인생의 대전환을 맛본 적도 있지만, 저한테 가장 충격적이었던 일은 언젠가 제가 한번 우리 교회에서 간증한 적이 있는데, 제가 어디 출장을 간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이 광장에서 어떤 인디안 청년이, 지금은 그 기억조차 희미해졌는데 땅바닥에 뭘 열심히 그리고 있더라고요. 분필 같은 걸로. 그래서 제가 좀 기특한 마음이 생겨서 주머니에서 그때 오 불인가를 꺼내서 이렇게 줬어요. 그랬더니 그 청년이 자기 주머니에서 부시럭 부시럭 하더니 I have money. I don't need the money. I need a hug. 자기는 hug이 필요하대요. 그때 제가 정말 번개에 맞은 것 같았어요. 그래서 한참 끌어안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 이후에 제 생각이 많이 달라졌어요. 뭐 흔히 정치인들이 얘기하는 사람이 먼저다, 뭐 이런 슬로건도 가능할 수 있고, 아, 세상에는 돈이나 명예나 세상이 원하는 룰이 있지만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그 이상, 양들이 다 똑같을 것 같은데 진짜 양이 자기 목자인 것을 언제 깨닫겠어요? 풀 뜯어 먹으러 다니고 물 먹을 때는 모르죠. 근데 양이 아, 저 사람이 내 목자구나 하는 걸 언제 깨닫냐면 혼자 길을 잃고 헤매다가 낭떠러지에 서서 오도 가도 못하고 밤은 깊어지는데 멀리서 늑대 소리, 이리 소리, 맹수 소리가 들리는데 어쩔 줄 몰라서 거기 그냥 떨고 있는데 저 밑에서부터 누가 기어 올라오는 거예요. 그 꼭대기를. 그래가지고 내 다리를 잡아주고 내 손을 잡아서 어깨에 메고 다시 나를 저 밑으로 내려서 내 양무리 속으로 나를 내보낼 때 때로는 내 다리를 꺾으시고 감싸줘서 내가 너의 주인이라는 걸 깨닫게 해주시는 그 체험 속에서만 아, 이분이 내 목자구나. 그 향기를, 그 음성을, 그 체취를 우리는 평생 잊지 못할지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혹시 살다가 심히 어려운 일을 겪을 수도 있다. 정말 죽을 것 같다. 내가 어떻게 살까? 난 도저히 못 살겠다. 바로 그 순간이 틸레이 말처럼 사로잡히는 순간일 수도 있다. 내 목자가 내게 다가와서 나는 너를 한 번도 버린 적이 없다.
네가 움직이는 건 내 눈에서 한 번도 내가 벗어난 적이 없다. 난 늘 너를 보고 있었고 너는 내 심장의 한가운데 있었고, 그래서 네가 길을 잃었을 때 나는 네 냄새를 맡고 너를 찾아올 수 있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다닐지라도 쫄 이유가 없다, 이게. 오히려 그것이 내 목자가 누구신지를 내 뼈와 살과 세포 하나하나가 기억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일 수도 있다. 섣불리 발버둥 치고 손을 대고 살려달라고 소리 지르고 이 사람 저 사람 손 내밀고 이 사람 저 사람 상담하고 뭐 다 좋고 뭐 론 얻고 다 좋겠죠. 근데 그럴 때 정말 사망의 그 늪에 저 심연으로 가라앉아서 다 내려놓고 다 포기하고 그저 하나님에게 항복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유일한 exit, 유일한 탈출구가 될지도 모릅니다. 왜냐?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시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단 한 번도 당신의 눈동자에서 초점에서 놓친 적이 없기 때문에. 내가 나를 의지하지 않고 재주를 의지하지 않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의 그 방식만 따라서 거기에 맞추고 원수에 찾아가면 쪽팔리고 분하고 승질나고 이래가지고 가는 것조차 두려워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원수의 목전에 가셨죠. 가셔서 생명을 구걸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묻는 질문에 의연하게 대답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생사열반을 초월하신 모습을 선물로 받으신 게 아닌가 싶어요. 왜? 여호와를 의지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모든 길이 생명을 넘어선, 죽음을 넘어선 참 길이라고, 의의 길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어디로 이끌더라도 쫄지 않고, 어디로 이끌더라도 미리 앞서서 분내하지 않고, 미리 앞서서 안 된다고 생각하지 않고 목전에 섰을 때 묻는 대로 대답하는 거죠. 진리가 뭐냐? 네가 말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하지 않았다. 그 이상의 가치를, 그 이상의 표대를, 그 이상의 무엇인가를 우리는 추구하면서 사는 존재다 하는 것을 우리 주님은 보여주셨거든요. 여러분과 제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때로는 원수의 목전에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이끌어 가실 거라는 거예요. 그때 미리 앞서서 주눅들지도 말고 분해하지도 말고 안 된다고 서둘러서 마침표를 찍지도 말고 그냥 가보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하나님을 믿어왔는데 설마 죽이시게 하겠냐고요. 영생이시는데 가보는 거죠. 가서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그 이상의 무엇인가를 깨닫고 받아들이고 감사하고, 아, 이렇구나. 그러면 그 감각이 회복되고 그 감각이 깊어지고 더 심화된 다음에 돌아와서 만나는 푸른 초장은 전혀 맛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때 마시는 생명수는 전혀 맛이 다르다는 거예요. 굳이 쌓아놓고 모아놓고 저장해놓고 발버둥을 치지 않아도 내 인생이 여전히 풍성할 수 있고, 그래, 너도 한 잔 마셔. 그래, 잎을 나눠 먹자 해도 여전히 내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신 것처럼 내가 어떤 누군가에게는 내 가슴을 내줄 수 있는 작은 목자가 될 수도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작은 목자로 쓰신다는 그 감각이 내 인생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확인하게 하고, 내 인생을 쉽게 포기하거나 아무에게나 내다 팔지 않고 내 인생이 어, 내가 일, 길 잃은 양에게 어떤 때는 아니 그 사람이 사실은 저를 살린 목자였던 것 같아요. I don't need money. I need a hug. 나 한번 안아줘봐. 정말 덩치가 우리 장로님 두 배 정도 되는 그런 친구를 퍽 안았을 때 오는 그, 그 감각, 그리고 힘있게 저를 안아줬던 그 감각이 하나님이 나를 안아주신 감각과 다르지 않았다. 여러분들이 어떤 삶을 살고 매일 아침 눈 뜨고 가장 절망적인 상황에서 가장 분노가 끌어오는 그런 상황 속에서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꼭 끌어안아 줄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소중한 사람들이 옆에 많이 있다는 거예요. 참 감사한 일이고, 여러분과 제가 그런 목자로서, 작은 목자로서 쓰일 때 인생이 훨씬 더 풍요로워지는 의미가 있는 그런 삶으로 나가지 않을까. 저는 여러분들이 있어서 허깅해 줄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리고 저를 허깅해 줄 사람이 있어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기도합니다.
나의 목자이신 하나님, 나를 꼭 끌어안아 주시고 나를 일으켜 세워주듯이 우리도 이제는 주위에 있는 친구들, 형제자매들, 그리고 멀리 나가서 길에 쓰러져 있는 사람들의 가슴을 일으켜 세우고 그들을 꼭 끌어안아 줄 수 있는 작은 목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 전혀 없어라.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힘주심이 돈이나 물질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그것 이전에 따뜻한 꼭 끌어안아줌, 내가 너를 지극히 마음에 품고 살아가고 있다는 주님의 그 뜨거운 포옹이 더 절실한 우리 Hana Church 모든 성도들의 삶 속에, 그리고 그 포옹을 함께 나누게 될 많은 식구들의 그 영혼 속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늘 함께 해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한번 안아주세요, 옆 사람들.